에스엘 터치 전자키 사용 가이드 영상입니다. 모드 소개. 자동 잠김 모드. 문이 열린 다음 걸림쇠가 육 초 뒤 자동으로 잠깁니다. 수동 잠김 모드. 비밀번호를 입력하여 도어를 잠금 해제하면 다음 사용자를 위해 삭제가 됩니다. 모드 설정. 관리자 번호로 도어 잠금을 해제하고 핀을 사용하여 모드 변경 버튼을 눌러주세요. 수동 잠김 모드. 삐 소리가 한 번 울립니다. 자동 잠김 모드. 삐 소리가 두 번 울립니다. 비밀번호 변경. 사용자 번호로 도어락을 연 뒤 영 번호를 약 삼 초간 길게 누릅니다. 전원 버튼 불빛이 깜빡이면 입력 준비가 됩니다. 삐 소리가 울리고 걸림쇠가 나오면 새로운 사용자 비밀번호 입력이 완료되었습니다. 열림 그리고 잠김. 전원 버튼을 눌러 터치 패널을 활성화한 후 설정된 네 자리 비밀번호를 누릅니다. 전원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삐 소리와 함께 도어가 열립니다. 무음 모드 설정, 해제. 관리자 번호로 도어락을 연 뒤 일 번호를 약 삼 초간 길게 누릅니다. 전원 버튼 불빛이 깜빡이면 무음 모드 설정 또는 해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초기화. 자동 잠김 모드에서 도어 잠금을 해제하고 핀을 사용해 초기화 버튼을 육 초간 길게 누르면 걸림쇠가 나오고 초기 제작 모드로 설정이 되돌아갑니다. 저전압 상태. 외부 전원 공급 장치. 저전압 상태의 알람이 울리면 제품 하단의 C타입 단자에 보조 배터리를 연결해주세요. 외부 전원 공급은 응급 상황에서만 사용하여 주시고 즉시 배터리를 교환해주세요. 저전압 경고 알람. 전원 버튼을 눌렀을 때 삐삐삐 하는 알람이 울리면 현재 배터리 잔량이 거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비밀번호를 눌러 도어락을 연 뒤 새로운 에이에이에이 알카라인 배터리 세 개로 교체해주세요.